다음과 같은 넓이가 4, 36, 9인 정사각형이 내접해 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넓이가 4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변의 길이가 모두 2가 됩니다. 넓이가 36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6이 되겠죠. 그래서 이 변의 길이는 6이고 이쪽 변의 길이는 이제 4가 됩니다. 여기는 이제 6이 되겠죠. 넓이가 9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3이 되므로 여기가 3, 3, 그 위에도 3, 여기도 3이 되겠죠. 이때 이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면서 위의 각이 점이면 이 왼쪽 아래 각이 x가 되겠죠. 그래서 점과 x는 더했을 때 90도가 되는 관계에 있습니다. 여기가 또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점이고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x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죠. 또한 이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생기는 이 삼각형도 여기가 직각 점이기 때문에 x, 위에도 점. 그래서 이 삼각형 세 개는 서로 닮음이 되겠죠. 따라서 이 분홍색 삼각형 세 개는 닮음이 됩니다. 그때 이 가운데 삼각형이 밑변과 높이의 비가 1대2죠. 1대2이기 때문에 여기가 1, 여기가 2가 되죠. 여기는 모르니까 x로 놓는다면 x 높이가 2x가 됩니다. 자, 오른쪽 삼각형에서는 이 삼각형이 밑변과 높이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각도가 45도씩 됩니다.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또 여기가 45도, 이 위에도 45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 밑에 있는 삼각형도 직각이고 이 각도가 각각 45도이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 형광펜으로 칠한 노란색 삼각형들도 모두 닮음이 되겠죠. 이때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가 3이면 여기가 3이 되고, 또한 여기가 지금 2x였죠. 2x이기 때문에 여기가 2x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변의 길이가 x고 이변의 길이가 2x인 총 3x가 6이 됐기 때문에 x는 이제 2가 되는 거죠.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 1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3. 우리가 9고 9 더하기 6이니까 15 곱하기 높이 x가 2였죠? X가 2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4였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6이었습니다. 이쪽 변의 길이랑 같겠죠? 6이고 4니까 더해서 10 곱해주면 2가 약분되면서 15 곱하기 5가 되므로 삼각형 넓이는 75가 됩니다.